위기가 목전에 닥쳤다. 바다도 끝났다. 또 무슨 일이 벌어지고 있는가? 아무리 못난 바보라도 제 식구가 마시는 우물에 누군가 침을 뱉거나 오물을 쏟으면 가만히 있지 않을 것이다. 더군다나 버리는 그것이 독이 든 것이라면 말이다. 침략과 살육의 전력을 가진 일본이 무생명의 고향이며 인류 공동의 우물인 바다를 영영 오염시킬 태세다. 이웃나라의 후쿠시마 수산물 수입을 강요한 일본 총리가 자국 어민들의 반발을 무시하고 핵폐수 투기를 예고했다. 덩달아 마셔도 되는 처리수라면서 방사성 오염수의 무단 방류를 두둔하는 자가 우리 가운데 있다. 골수 친일파라고는 하나 인류 전체의 생존과 직결된 범죄의 하수인이 되고 싶어 안달이니 어째야 옳은가. 삼면의 바다 어디에서도 육신과 영혼을 위한 소금을 마련하기 힘들어졌다. 바다란 낮은 자리에서 기다리고 있다가 세상의 모든 더러움을 꿀꺽꿀꺽 삼켜서 밝디 맑은 생수로 돌려주는 겸손과 사랑의 화신. 그런데 시시각각 우리 영혼을 습격하여 정신을 더럽히는 그가 어머니의 자궁이나 다름없는 저 검푸른 시험마저 욕보이려고 한다. 허약하고 부실한 한국 민주주의. 일 인당 국민소득 삼만 불 이상, 인구 오천만 명 이상인 나라들을 일컫는 오십, 삼십 클럽, 미국, 일본, 영국, 프랑스, 독일, 이탈리아가 여기에 해당한다. 사실상 강대국이라고 불릴 만한 나라들 중에 일곱째로 이름을 올린 나라가 있다. 대한민국이다. 어디 그뿐인가? 스웨덴의 민주주의 다양성 연구소가 조사한 결과에 따르면 그 일곱 개국 중에서 한국 민주주의가 일 등이었다. 영국, 이탈리아, 독일이 우리 뒤를 이었고 그 다음 등급으로 프랑스, 미국이 뒤따랐는데 일본은 일곱 나라 중 꼴찌였다. 얼마 전까지만 해도 어변성룡의 어엿하고 듬직한 나라 한국이었다니 잘 믿기지 않는다. 코로나의 습격으로 인류 사회가 혼란에 빠졌을 때에도 한국은 경이로운 경제 성장률을 달성했다. 시민들이 대대적으로 협조하고 서민들이 고통을 전담해준 덕분이었다. 그런데 바이러스 대유행이 사라지기도 전에 미중이 패권 경쟁을 본격화하면서 세계화라는 종래의 질서에 금이 갔다.
양쪽에서 하나를 취하고 하나를 버려서 될 일이 아니었다. 하기에 따라서는 도약의 계기로 삼을 수 있었다. 고도의 직관과 용기를 가진 지도자가 필요했다. 하필 그런 시점에 어떤 기준으로든 보통 이하인 자가 대한민국 제이십 대 대통령이 되었다. 그 후 눈 떠보니 선진국이었다던 나라는 날이 갈수록 헬조선으로 되돌아가고 있다. 사일구는 일 년 만에 오일육 군사반란으로 무너졌고 오일팔은 전두환의 학살과 만행으로 짓밟혔다. 육십 항쟁으로, 육십 항쟁으로 대통령 직선제를 쟁취했으나 그 결과는 또 다른 군인의 집권이었다. 그러고 나서 이천십육 년 촛불 대항쟁이 일어났다. 기무사령부가 계엄령 폭오를 설계했지만 촛불의 위세에 눌려 슬며시 감추었다. 이천십칠 년 오월 일명 촛불 정부가 등장했다. 민주화 원년인 천구백팔십칠 년 이후 이십 년 만에 찾아온 재민주화의 기회였다. 시민들은 정권 교체가 아니라 체계, 체제 교체이기를 바랐다. 더 이상 타락한 기득권 집단의 노예로 살지 않기를 바랐고 새로운 나라에서 다른 삶을 살고 싶었다. 하지만 기대했던 적폐청산도 삶의 근본적 개선도 없었다. 오히려 권력의 시녀였던 검찰 일당이 권력의 주체가 되면서 적폐정권 시즌투가 도래하였다. 왜 한국 민주주의는 감개무량하면서도 허무한가?